안녕하세요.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. 원종 골든벨 수선화인데요. 어, 꽃송이가 조금 더 몇 송이가 더 펴서 예쁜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다시 올려드리고 있는데, 아, 원종 벨 수선화 벌써 골든벨 수선화 세 번째 영상이에요. 구근부터 또 꽃 피었을 때 이제 관리하는 요령, 어, 여러 부분 이야기를 제가 해드렸었는데, 오늘은 그냥 꽃만 감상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좀 더 앙증맞죠? 여러 송이가 있으니까 보기에도 좀 더, 어, 예쁘죠? 아직도 얘네들이 지금 저 뒤에도 보이죠? 어, 지금 몇 개 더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요 밑에도 있죠? 어, 굉장히 작은 아이들이라서, 어, 감상하기도 다른 그런 기분이 있을까요? 어, 요 아이들은 그 이렇게 샛노란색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 노랑, 아, 그러니까 약간 그 병아리빛 그런 컬러가 있고요. 또 하얀색이 있어요. 모양은, 어, 다 종 모양인데, 어, 이름이 조금 다른, 이제 하얀색 같은 경우는, 어, 조금 다르게 쓰기도 하거든요. 스포이로드라고. 제가, 어, 어, 아직 흰색은 제가 없는데, 아, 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, 어, 내년에는 흰색도 좀 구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 아이들 특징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, 에, 보시는 것보다, 감상하시는 것보다, 어, 좀 이렇게 여러 송이가 같이 폈을 때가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수선화 같은 경우는. 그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. 집에서 키우실 때 조금 더 여러 개, 그리고 조금 더 여유 있는 화분에, 어, 베란다에서 놓고 키우실 때는 조금 더 여유 있는 화분에 심으셔서 얘네들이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에요. 어, 그렇게 물이 없거든요. 키우시는데. 그래서 관리를, 어, 조금 큰 화분에 넣고 거름을 조금 더 요구를 하는 아이들이니까 제가 이 편에서도 말씀드렸죠. 그러면 참고하셔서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여러분, 제가 오늘은 어, 수선화, 골든벨 수선화 원종 어, 세 번째 영상을 올려드렸어요. 어, 조금 꽃송이들이 더 많아서 보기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서 제가 올려드렸는데요. 음, 다음에 또 좀 더 많이 피, 어, 피거나 이런 상황이 있으면 또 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